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백일 일본어 회화의 백현숙입니다. 취미 얘기가 나오면은요, 너 취미가 뭐야? 라고 하면 요즘에는 나 여행하는 거, 그것도 혼자서 여행하는 거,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 외 여러 가지도 또 있겠죠. 먹는 거, 자는 거, 기타 등등인데요. 오늘은 혼자서 여행하는 거야, 내 취미는. 나는 맛있는 거 먹는 거야. 그럴 때가 제일 행복해. 이런 표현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려니 동사가 나오더군요. 자, 이제부터 동사의 세계로 안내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들어보시죠. はるかさんの趣味は何ですか？一人で旅行に行くことです。ユミさんはどうですか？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私は食べるときが一番幸せです。私は旅行に行くときが本当に幸せです。 네, 조금 길긴 한데요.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은 하시기 전에 이제 새로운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바로바로 보이시죠? 동사인데요. 우리나라 동사는요, 뭐뭐 다로 끝나죠. 하다, 먹다, 자다 이런 것들. 그런데 일본어 동사는요, 다 우단 글자로 끝납니다. 우단 글자라 하면 뭐냐고요? 모든 그 행마다 세 번째, 여러분들 입모양이 우가 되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보시면 으, 크, 그 이런 땡땡 붙였다는 소리겠죠? 스, 스, 누, 무, 부, 루 이렇게 끝 글자가 다 여러분들 입모양이 우로 끝나는 것이 바로 일본어에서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뭐뭐 우 이렇게 끝나면 이게 100% 동사다는 아니지만 아, 이거 동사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사물의 또는 사람의 동작, 상태, 존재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단어가 바로바로 얘네들인데요. 바로 이 시간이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일본어를 살짝 좀 접으시죠. 왜냐하면 동사라는 게 우리도요, 활용이라는 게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일본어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번만은 꼭 여기에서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동사는요, 외우실 때 무조건 기본 꼴을 외우시는 게 좋아요. 行きます, 食べます만 해도 먹어요, 가요, 사실은 되죠. 그런데 기본 꼴을 알고 계시면은요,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기본 꼴 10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죠. 가다, 行く, 놀다, 遊ぶ. 다음 기다리다, 待つ 맞아요. 읽다, 読む, 사다, 買う, 이야기하다, 話す, 보다, 見る, 먹다, 食べる, 하다, する, 오다, 来る. 예, 맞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야? 좀 많아 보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기본적으로 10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가다서부터 行く, 놀다, 遊ぶ, 읽다, 読む, 기다리다, 待つ, 사다, 買う, 얘기하다, 話す, 보다, 見る, 먹다, 食べる, 하다, する, 오다, 来る. 잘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行く, 遊ぶ, 読む, 待つ, 買う, 話す, 見る, 食べる, する, 来る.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문제가 나와 있죠. 어디까지 기억나시나 써보자고요. 잠깐 시간 드릴게요. 네, 써보셨어요? 뭐 쓰지 않으셨더라도 한번 발음만 생각해 보셔도 좋을 텐데요. 자, 그러면 짜잔! 네, 나왔죠? 다시 한번 좀 우리 같이 읽어보자고요. 가다서부터예요. 行く. 놀다는 遊ぶ. 읽다. 그렇죠? 読む. 기다리다. 待つ. 자, 사다. 買う. 얘기하다. 話す. 보다. 네, 見る. 먹다. 食べる. 하다. する.
오다, 来る. 네, 맞습니다. 자, 이 동사들은요, 앞으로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요. 활용할 때 이 동사들을 좀 써볼까 합니다. 오늘 이거 다 외워야 되냐고요? 아니에요. 오늘 이거 힘드시면 본문에 있는 것만 보셔도 돼요. 자, 그럼 이 동사들이요, 본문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내용을 들어가 볼게요. 하루카산の趣味は何ですか? 라고 해서 趣味는 취미예요. 자, 趣味 이게 길지 않게 조심하세요. 길게 읽지 않고 趣味 짧게 읽고요. 뭐예요? 라고 할 때 何ですか? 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취미가 뭐예요? 라고 할 때는요, 趣味は何ですか? 라고 해요. 뭐라고요? 그렇죠. 趣味は何ですか? 라고 쓰고, 자, 그랬더니 뭐라고 했냐면 혼자서 여행하는 거예요 라고 했어요. 자, 한 명이라는 단어가 一人이고요. 거기에 で를 붙이잖아요. 그럼 이건 혼자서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혼자서라고 하면 一人で. 그 다음 行く는 조금 전에 보신 가다인데요. 얘는 좀 뭉탱이로 이 旅行に行く라는 표현을 기억하시면 좋은데, 旅行는 여행이란 단어고요. 여행 가다라고 할 때 旅行に行く를 써요. 여행을 가다에서 오가 아니라 旅行に行く 쓰니까 이거 뭉탱이로 외우세요. 여행 가다 旅行に行く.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한 밑줄 짜기 문법인데요. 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こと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이 こと가 것이고요. 얘가 불완전하지만 완전한 명사, 뭐 빵, 과자, 음식 이런 것처럼 완전한 명사는 아니지만 불완전하지만 명사 역할을 한다라고 해서 이게 여러분들 국어 시간에 뭐 의존명사, 형식명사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 단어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자꾸 문법적인 용어를 쓰네요. 자, 어쨌든 그렇게 불완전하지만 명사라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고요? 자, 먹는 것이라고 해서 또는 여기처럼 여행하는 것이라고 해서 동사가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줄 때요. 이럴 때에는 우리랑 다르게 기본형이 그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행 가다에서 가는 것 이렇게 바뀌잖아요. 근데 일본어에서는요. 旅行に行く 여행 가다. 그 다음 こと를 쓰면 여행 가는 것 이렇게 그대로 쓰인다는 거죠. 많이 어렵진 않으시죠? 그래서 여행하는 겁니다 라고 할 때 旅行に行く 그 덩어리에다가 ことです를 붙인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혼자서라고 해서 一人で가 붙은 거죠. 자, 한 번 더 보시면 一人で旅行に行くことです.
그렇죠. 자, 그러면서 유미상はどうですか? 유미상은 어때요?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일단 한번 읽어보고 그 다음 넘어갈게요. 하루카상の趣味は何ですか?一人で旅行に行くことです。ユミさんはどうですか? 자, 이제 다음 보시죠. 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 자, おいしい는 맛있다고요. 食べ物食べる. 자, 食べる는 조금 전에 보신 먹다인데요. 食べ物, 뭔가 연관성 있어 보이시죠? 네, 食べる 할 때 그 食べ에다가 물건에 物를 붙여서 먹는 것, 음식을 말합니다. おいしい食べ物, 맛있는 음식을 食べることです. 조금 전이랑 똑같아요. 우리는 먹는 것입니다라고 해서 먹는으로 바뀌지만 일본어에서는요. 食べる가 뒤에 나오는 こと, 명사를 꾸며줘도 형태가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 食べることです죠. 자, 합쳐보면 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하나 좀 연관성이 보이시죠? おいしい 이형용사, 그리고 食べる 동사, 이런 것들이 뒤에 나온 명사를 꾸며줄 때에는 맞습니다. 기본형 그대로 나온다. 그래서 おいしい食べ物 또 食べることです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私は食べる時が一番幸せです. 저도 이거 좋아하는데, 자, 나는 食べる時, 時는 또 뭐야? 찍는 도끼가 아니고요. 時는 뭐뭐 할 때라고 하는 이건 역시 불완전한 명사예요. 혼자서 완전하게 쓰일 수 있는 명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명사인 거죠. 그러니까 먹을 때라고 할 때에도 그대로 변화 없이 食べる時가 나왔어요. 근데 그 食べる時가 뭐요? 네, 一番 가장 幸せです. 幸せ다라고 하면 행복하다라고 하는 단어이거든요. 幸せ다 나를 빼고 です를 붙여서 一番幸せです. 가장 행복합니다가 됐네요. 그래서 나는 먹는 것을, 즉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라고 해서 私は食べる時が一番幸せです 라고 했더니, 자, 이제 상대방도 한마디 합니다. 아까 여행 가는 걸 좋아한다고 했으니까요. 그게 취미라고 했으니까 私は旅行に行く時が本当に幸せです. 자, 旅行に行く 여행 가다. 마찬가지 그 옆에 時를 그대로 써서 여행 갈 때가 本当に 정말 幸せです. 정말 행복하대요. 진짜로 행복하대요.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봐요. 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私は食べるときが一番幸せです。私は旅行に行くときが本当に幸せです。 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동사가 일단 처음 나왔고 제가 10개를 드렸는데요. 외우실 수 있으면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오늘 본문에서 나온 가다하고 먹다 이것만 먼저 외우셔도 됩니다. 가다가 뭐라고요? 그렇죠. 行く 먹다. 맞습니다. 食べる. 자, 이런 동사들을 왜 갖고 왔냐고요? 예, 일단 여기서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때. 그렇죠. 그냥 기본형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뭐 여행할 때, 여행하는 것에서 旅行に行くこと라든지 旅行に行く時. 食べる도 마찬가지. 食べること 먹는 것, 食べる時 먹을 때 그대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다음 이형용사도 마찬가지 おいしい食べ物처럼 이렇게 뒤에 있는 명사 꾸며줄 때 그대로 나온다. 이런 문법적인 용어를 외우시는 것보다는 여기에 나온 것처럼 구문을 외우시는 게 여러분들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취미라고 할 때 趣味. 뭐예요? 何です가 있었고요. 혼자서라고 할 때 그렇죠. 一人で라고 하는 표현이 있었어요. 맞습니다. 행복하다, 幸せだ 이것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 자, 그럼 이제 뭐 할 거냐고요? 네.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같이 읽으실 건데요. 거기엔 지금 해석은 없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생각하시면서 저랑 같이 읽어보시면 됩니다. 시작합니다. はるかさんの趣味は何ですか？一人で旅行に行くことです。
ユミさんはどうですか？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私は食べるときが一番幸せです。私は旅行に行くときが本当に幸せです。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요. 보시면 뭔가 하나 빠졌다. 그쵸? 이번에는 그 일본어 읽기 후리가나라고 하는데 그걸 제가 한국어를 뺐고요. 일본어 문장하고 한글만 보이시죠? 자, 우리 같이 가보자고요. はるかさんの趣味は何ですか？一人で旅行に行くことです。ユミさんはどうですか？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私は食べるときが一番幸せです。私は旅行に行くときが本当に幸せです。 네, 맞습니다. 자, 어떠세요? 몇 번 좀 읽어보니까 더 나으시죠? 자, 그러면 가지 마세요. 아직 있어요. 이것만은 꼭. 자, 굉장히 길어 보인다. 하지만 마지막에 몇 개는 엑기스는 드립니다. 자, 이것만은 꼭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갑니다. 해보시죠. 취미가 뭐예요? 그렇죠. 趣味は何ですか? 맞습니다. 자, 혼자서 여행 가는 겁니다. 네, 一人で旅行に行くことです. 또 맛있는 걸 먹는 겁니다. おいしい食べ物を食べることです. 아, 긴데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네, 食べる時が一番幸せです. 하나 더, 여행 갈 때가 정말 행복해요.
그렇죠? 旅行に行く時が本当に幸せです. 라고 하는 표현들. 자, 거기 지금 제가 이것만은 꼭 해서 말씀드렸는데요. 旅行に行く. 아까도 이거 뭉치로 외우시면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불완전한 혼자서 쓰일 수는 없는 명사지만 뭐뭐인 것 할 때, こと, 어느 어느 때라고 할 때, 時, 이것까지 같이 외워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동사를 살짝 맛보기 해드렸어요. 자, 오늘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皆さん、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